안녕하십니까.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뉴스 속 썰전 탐구 서른 번째입니다. 오늘은 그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어, 여당인 민주당 홍익표 대변인과 야당인 한국당의 김성원 대변인 간의 말싸움을 놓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에, 아니면 말고 전략입니다. 아니면 말고 전략인데 사실 한국당에서는 에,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에 대해서 칠십사억 사모펀드 투자 약정과 위장 전입 문제, 부동산 음, 투기 문제입니다만은, 아, 이게 딸에 대한 에, 서울로의 위장 전입 문제하고 부동산 가족 간의 에, 거래, 수상한 거래에 대해서 어, 한국당의 근거를 에, 제시하면서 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재미나는 것은 민주당 홍익표 대변인은 이거를 싸그리 무시해버리면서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은 아니면 말고식의 폭로성 정치 공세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음, 근거 제시도 없이 그냥 뭐 엉터리 아니면 말고 무조건 거짓말에 저 망신주기 예, 폭로다 이런 식으로 어, 어떻게 보면은 캡을 씌워주는 겁니다. 정의 그 어떤 틀 안에 틀 안에다가 가둬놓는 겁니다. 쟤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아니면 말고식의 폭로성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사실 확인과 근거를 제시해라 이렇게 합니다. 사실 근거를 제시했고 사실을 확인한 내용도 상당히 돌아다니고 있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인 뿌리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쪽 어쨌든 한국당 쪽에서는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그간에 깨끗하고 정의롭고 도덕작대로 남을 신랄하게 공격한 것을 갖다가 내로남불이다. 자기가 했던 것은 <clears throat> 음, 로맨스고 남이 했던 것은 다 불륜이라고 신랄하게 공격한 게 아니냐. 희대의 일가족 사기단이라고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조국 법무장관 어, 후보자는 침묵과 시간 끌기로서, 그러니까 청문회에서 다 밝히겠다, 나중에 밝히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계속 폭로하고 이런 것을 근거를 제시해도 침묵과 시간 끌기는 아직 진실은 밝혀지지 않고 어, 얘기할 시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 미리 다른 사람이 나서서 아니면 말고식의 폭로성 정치 공세라고 하는 이런 전략으로 어, 저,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정말 저쪽에서 진실을 밝혀도 논리적으로 증명됐다고도, 심지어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논리적인 근거가 제시됐다고 해도 내가 백육십 도로 어, 착각을 했다면, 내가 백육십 도라는 주장의 논, 논리를 펴면은 이게 같이 백팔십 도가 이긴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진실은 하나다라는 관점은 이 토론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썰전에서는 진실 자체, 근거라든지 사실 근거를 제시해도 이 썰전, 뉴스 말발, 말의 공격과 방어는 항시 있는 겁니다. 이게 자연과학과 인문학의 차이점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 아니면 말고식 전략으로 어, 싸잡아서 어, 격하시켜서 방어하는 이러한 뉴스 속 썰전 탐구가 되겠습니다. 자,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뉴스 속 썰전 탐구 그 서른 번째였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